아린이랑 오산 대흥식당 순대국밥집 먹으러 왔습니다.
돼지국밥인데?
아, 돼지국밥 먹으러 왔어요. 아, 돼지국밥 양은 이렇게 됩니다. 예, 비주얼은 응?
오빠 아까 고추 좀.
이렇게 되고요. 예, 고추도 나오고, 예, 깍두기가 맛있습니다. 자, 아린이는 지금 돼지국밥 먹는 거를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 어때요?
아유, 고추 맵다.
아니, 아린이가 나와야 되는데 국밥이 많이 나와. 이아린, 이아린, 봐봐, 여기 봐봐. 여기는 국밥집이에요. 돼지국밥집.
뭐라는 거야? 엄마 뭐 먹어?
예, 국밥은 이렇게 나오고요. 양이 많습니다.